자, 먼저 아사가오 어, 골드 프라임 투 드라이버의 특징을 좀 먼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그 명품 드라이버답게 전체적으로 이십사 케이 도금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 화면에 보셔도 뭐 제가 지금까지 한 이십 년 이상 골프 클럽들을 정말 많은 것들을 보았지만 이렇게 명품스럽고 고급스러운 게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. 일단 외관상의 이 기본 베이스가 일단 이십사 케이 골드, 기존에 많은 뭐 골드 도금들이 있었지만 이 이십사 케이 골드, 이 아사가오의 드라이버의 칼라는 실물로 보니까요 진짜 완전히 순금 같습니다. 아주 도금이 아주 깔끔하게 이제 되어 있고요. 또한 이, 이 솔 부분의 기본적인 이십사 케이 도금에 플러스 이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각인되어 있는 이 각인이 상당히 정교합니다. 특히나 이 뭐 레이저 각인뿐만이 아니라 이 각인의 디자인 모양 자체도 저는 이 각인을 보는 순간 어, 이 스위스의 아주 이 명품, 어, 백 년 이상 된 장인이 만든 이 그 디자인의 그 아주 섬세함이 여기 담아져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. 그 정도로 이 골프 클럽도 이제는 이제 명품 클럽은 뭔가 좀 다르다. 이십사 케이 골드의 이 아주 정교한 각인이 이 드라이버의 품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두 번째로 놀라운 건 이게 이제 뭐 그 세계 최초라 그럽니다. 크라운 부분을 보시면 크라운 부분에 이 자개, 자개로 여러분들 그 뭐 흔히들 보면 나전칠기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? 그 자개의 디자인이 크라운 부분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드레스를 딱 하시면 이 골드와 이 아주 반짝반짝 이 빛나는 조개빛 같이 진주빛 같이 아주 펄이 아주 뭐 상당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제가 들고 오늘 이 골프장을 좀 왔다 갔다 했는데 주위의 사람들이 저거 뭐냐 도대체, 우와 정말 정말 럭셔리하다. 특히 여기 외국인 많은 이 외국 골퍼들도 굉장히 럭셔리하다는 평을 받을 정도로 기본적으로 일단 칼라가 굉장히 럭셔리합니다.
특히나 이제 이, 이 정도 이십사 케이 골드의 이 정도 디자인이라면 헤드 소재도 상당히 중요합니다. 자, 여러분들 그 이 드라이버는 이제 티타늄 소재로 되어 있는데요. 티타늄도 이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뭐 육사 티타늄도 있고 저가는 티탄 알로이도 있는데, 바로 이 아사고 이 골드 프라임에 장착되어 있는 이 티타늄 소재는 최고급 티타늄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에스피 칠백 베타 티타늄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반발, 반발 계수가 높고 아주 가벼운 소재가 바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특히나 헤드 구조가 two piece로 되어 있습니다. 이 클럽은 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솔 부분, 뭐 크라운 부분, 페이스 부분 여러 가지 부분을 붙여서 용접이 되는데, 이, 이 아사고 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two piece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게 하나의 통의 드라이버라, 통 드라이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two piece 구조의 드라이버를 치시게 되면 첫 번째, 타구감이 상당히 좋습니다. 타구감이 뛰어나고 그다음에 타구 사운드도 좋습니다. 아주 경쾌한 사운드가 나죠. 거기다가 여러분들 또 한 가지 놀라실 부분이, 드라이버 아니면 사실은 비거리 아니겠습니까? 비거리가 나야 그 드라이버가 역시 좋은 드라이버다 할 수 있는데, 헤드 크기가 사백육십 씨씨는 기본이면서 페이스의 반발 계수가 바로 영 점 구이입니다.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텐데, 보통 유에스지에이와 알엔에이 룰에서 규정, 규정이 되어 있는 그 반발 계수 씨오알이 또 영 점 팔삼입니다. 근데 이 드라이버는 영 점 구이이기 때문에 튕겨나가는 이 반발 계수가 상당히 높죠. 네, 이 페이스면의 반발 계수가 바로 영 점 구이에 많은 분들이 놀라실 텐데요. 거기에는 이 페이스면의 기술이 있습니다. 일단은 이 가운데 sweet spot의 이 두께 자체를 이 점 이 밀리미터로 되어 있고요. toe와 힐은 일 점 팔 밀리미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toe와 힐이 더 얇죠. 그러다 보니까 가운데 sweet spot에 여러분들 공을 맞히시게 되면 바로 스프링 효과처럼 바로 튕겨나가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영 점 구이라는 폭발적인 반발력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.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이 헤드의 반발력, 비거리는 아마 걱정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이 시니어 골퍼분들, 아, 이제 힘이 이제 점차 나이가 드시면서 힘이 좀 없어지시죠. 하지만 남자들 골퍼라면 사실 이 비거리 좀 내고 싶으시거든요. 비거리에 목마르신 분들이라면 이 골드 프라임 투, 이 반발계수 영 점 구이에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. 두 번째는 이제 샤프트입니다. 여러분들이 샤프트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. 이 정도의 에스피 칠백에 이십사 케이 골드에 영 점 구이의 반발력을 갖고 있는 헤드라면 샤프트 역시도 상당히 탄성이 높은 샤프트가 장착이 되어야 되는데, 기본적으로 샤프트 자체가 바로 세계 삼 대 샤프트인 바로 미쯔비시 레이븐의 오십 그램짜리 샤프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보통 이 오십 그램이면 굉장히 경량이죠. 제가 좀 들어봐도 어, 이거 뭐 드라이버를 <laughs> 들은 건지 안 들은 건지 모를 정도로 상당히 경량 샤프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특히나 아주 토크가 낮은 사 점대의 토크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드라이버 가지고 강한 임팩트를 쳐도 샤프트에서 튕겨주는, 채주는 그런 맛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폭발적인 비거리와 타구감을 느끼실 수 있고요. 이 샤프트 뭐 보신 것처럼 바로 Made in Japan, 일본에서 직접 설계된 미십일 레이론의 샤프트고요. 이 샤프트도 이제 이 보시면 아주 이 이십사 케이 그 강성이 이 샤프트 안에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샤프트의 카본 소재와 이 이십사 케이 골드의 강성이 같이 섞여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샤프트를 가, 자, 그 자세히 보시면 이 펄이 있습니다. 이 골드 이십사 케이 펄이 이 안에서 보이기 때문에 이 샤프트 자체도 어드레스만 하셔도 이 은은한 맛과 고급스러운 맛이 상당히 뛰어납니다. 거기다가 이제 이 그립 자체도 일반 그립이 아니라 바로 특수 그립이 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. 이 헤드의 어떤 고반발력과 이십사 케이 골드, 또 이 샤프트의 초경량 샤프트에 맞는 이 그립이 장착이 되는데, 사실 그립 자체가 잡아보니까 이 맨손의 느낌이 아주 상당히 접지력이 아주 뛰어나고 굉장히 그립이 얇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실은 좀 이렇게 시니어분들이 치시기에는 상당히 두꺼운 그립보다는 좀 얇은 그립이 좀 편하고 좋지 않습니까? 일반 여성 그립보다는 좀 두껍고 일반 좀 일반 뭐 젊은 남자들 치는 것보다는 조금 얇은 이런 아주 얇은 그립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상당히 스윙을 하시고 이 드라이버 치시기에는 아주 좋은 그립이 장착이 되는데, 특히나 이, 이 그립의 이 디자인, 이 디테일 모양까지도 이 페이스면에 드라이버에 장착되어 있는 그 이 아사가오 이 골드 프라임의 엠블렘 모양으로 다 이 그립이 모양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이 그립부터 헤드까지 모든 이 하나하나가 진짜 이 명품의 그 럭셔리한 로고와 디자인, 소재, 칼라까지 준비되어 있는 게 바로 이번 그 이천십삼 년 아사가오 골드 프라임 투의 드라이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뭐 추가적인 모델이 있는데요. 그 이십사 케이 골드 도금이 되어 있는 그 아사가오의 골드 프라임 투 드라이버가 있다면 블랙 다이아몬드 도금이 되어 있는 일반 아마추어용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난 좀 파워가 있다, 그리고 또 난 좀 아직 좀 젊다, 이런 분들은 골드 시리즈보다는 이 블랙 다이아몬드 시리즈 좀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. 기본적으로 반발 계수가 영 점 구이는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.
모든 소재가 똑같습니다. 안에 자체는 이제 이십사 개 도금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바로 블랙 다이아몬드를 한 번 더 도금을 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아주 고급스러운, 요즘 세계적으로 뭐 이태리 명품이나 스위스 명품도 보면 블랙 시리즈, 이 명품 블랙 시리즈가 상당히 또 유행이지 않습니까? 이 드라이버에도 이 블랙 다이아몬드 시리즈 상당히 아주 고급스럽고 이 기능과 또 반발 계수도 똑같이 영 점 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반 아마추어 분들, 아, 난 좀 파워는 있는데 아, 거리가 안 나, 이런 분들이 또 사용하시면 상당히 좀 좋으실 것 같고, 또 일반 초급자, 중급자, 샤프트 자체도 이제 뭐 강한 샤프트도 있고 또 로프트 자체도 구 도, 십 도가 다 나오기 때문에 일반적인 아마추어들이 또 좀 고급스러운 드라이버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블랙 다이아몬드 시리즈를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. 야, 예, 제가 오늘 그 아사가오 클럽의 골드 프라임 드라이버를 계속 시타를 좀 해봤는데요. 역시 그 영 점 구이라는 고반발력에서 오는 이 반발력, 역시 비거리로 바로 표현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사실은 이제 이 강하게도 좀 때려보고 또 연세 드신 분들처럼 툭툭 이 헤드 무게로만 쭉쭉 던져보기도 했는데, 야, 이 거리 뻗어나가는 게요, 구질로 역시 이 빨래줄처럼 이렇게 쭉쭉 나가는 게 실질적으로 보이고, 실질적으로 거리가 제가 볼 때는 어, 한 이십 야드 정도는 충분히 더 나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역시 이 고반발의 그 고반발력의 헤드하고 에스피 칠백 베타 티타늄, 그 다음에 또 이 샤프트가 고탄성 미쯔비시 레이온의 샤프트가 받쳐주기 때문에 거리는요, 여러분들 진짜 그동안 그 정말 거리 많이 나는 채도 많이 있었지만 이렇게 가볍고, 그 다음에 나는 그래도 좀 다른 드라이버보다는 좀 품격 있고 럭셔리하고 명품 드라이버 좀 선호한다, 그런 분들한테는 이 아사가와의 골드 프라임 드라이버가 아주 제격일 것 같습니다. 오늘 아주 제가 지금 시타하면서도 제가 이 남은 시간 동안에 이 골드 프라임 이 드라이버로 아 뭐 비거리 longest에 한번 저도 한번 계속 도전해 봐야겠습니다.